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우리와 진리가 어떠한 관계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라는 것은 주님 안으로 들어가려고 노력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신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주님은 왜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명령하신 것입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라 라고 하신 것은 주님 안에 들어온 우리에게 주님을 삶의 경계선으로 삼고 그 안에서 실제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거하다라는 것은 가만히 머무는 행동이 아니라 움직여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겠다라고 하신 것도 주님이 임재해 주시겠다는 뜻이 아니라 동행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살아갈 때 주님도 우리의 삶을 삶의 반경으로 삼아 동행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만일 사람이 주님이 내 안에 거하라 라고 하신 명령을 지속해서 따르지 않으면 그는 처음부터 주 안에 있지 않은 자입니다. 그러한 자는 나무에 붙어있지 않은 가지같이 밖에 버려져 말라버립니다. 주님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거하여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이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 진리 안에서 실제로 사는 모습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며 진리를 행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행한다에서 행한다라는 말은 걷는다는 뜻입니다. 걷는 것은 일회적인 행동이 아니라 길을 따라 계속 움직이는 행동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진리 안에서 걸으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인의 생활 양식이 자리 잡힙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서 걸으며 따라가는 길은 아버지께 받은 계명이고 그 계명은 서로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 안에서 걸을 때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그리스도인의 생활 양식입니다. 사도 요한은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며 그 부녀에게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라고 말합니다. 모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계명대로 진리 안에서 생활함으로써 서로에게 큰 기쁨을 안겨줍니다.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는 기쁨은 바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사탄은 하나님 백성의 기쁨을 빼앗으려고 세상에 미혹하는 자를 많이 내보냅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과 백성을 세상에 내보내시듯이 악한 자가 하나님 흉내를 내어 많은 적그리스도를 세상에 내보냅니다. 이들은 교회 안에 많이 들어와 있다가 세상으로 나간 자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보다 항상 앞서고 진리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않습니다. 진리를 지나치는 자들의 공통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주님의 공생애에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구약의 예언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실 것을 말하는데 이들은 이를 부정합니다. 이것은 성경을 부인하고 진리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진리를 부인하는 자는 아무리 신앙인의 모습을 하고 하나님을 입에 올려도 하나님을 모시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아들에 관해 말씀하시기에 교훈을 지나쳐 하나님과 아들을 따로 분리하는 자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을 모십니다. 미혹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교훈에 거하지 않으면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말합니다. 하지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 두 분께로부터 나옵니다. 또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은 진리와 사랑 안에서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은 말하면서 육체로 오신 그리스도를 교훈하는 진리를 가지지 않고 다가오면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단의 의도는 미혹이기에 예수님이 시험하는 자 마귀를 물리치신 것처럼 우리는 미혹하는 자를 단호히 물리쳐야 합니다. 미혹하는 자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이고 대적의 칼에 목을 내주는 자입니다. 나는 무엇으로 내가 진리 안에서 인생을 걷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평생 하나님도 기쁘시게 하고 인생 끝에 영원한 상도 받는 길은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따라 진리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주님, 수많은 이단이 기독교에서 나왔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은 있고 진리는 없는 교훈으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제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게 하옵소서. 항상 성경이 교훈하는 진리를 지키고 성도들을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